단풍 계절에 들어선 요즘 평양의 금강산으로 자랑 높은 룡악산이 더욱 아름답게 채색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평양 사람들은 봄에는 종방산으로 꽃 구경을 가고 가을에는 이렇게 용악산을 찾아와서 단풍 구경을 했다고 합니다. 거란마다 단풍이 울긋불긋 뜨는 서늘한 가을날이면 용악산 등산을 위해서 수많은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룡악산은 기묘한 바위와 이렇게 절벽들 그리고 수려한 산세로 해서 평양의 금강산이라고 예로부터 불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룡악산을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인민의 유원지로 끌어주시기 위해 등산 로정들도 하나하나 잡아주셨습니다. 룡악산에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보부남과 룡곡서원 등 우리 인민의 미적 정서와 감정, 술기와 재능을 보여주는 민족유산들도 있습니다. 우리 천연기념물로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느티나무와 그리고 600여 년 자란 이렇게 은행나무를 비롯해서 참죽나무 등 600여 종의 나무들이 있습니다. 이 나무들이 서로 조화를 이뤄서 우리 룡악산의 경치를 더욱더 부각시켜주고 있습니다.
룡악산 기슭에 자리 잡은 만경대 선인단 야영소에서는 즐거운 야영생활이 한창입니다.
위대한 신호님께서는 창도학교 시절 용악산에 여기 동무들과 함께 자주 오르시오. 뭔가 마음을 튼튼히 단련하시고 저강복의 큰 뜻을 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발자취를 따라서 우리 야영생들이 야영생활간에 여러 가지 등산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산활동을 진행하면서 용감성과 대담성, 또 투지력과 인내력을 키우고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룡악산의 종점 대봉해로의 탐승길에 올라 등산의 진미를 한껏 맛보며 희열과 낭만이 넘쳐있는 학생 선인들과 근로자들의 행복한 모습은 룡악산의 단풍 세계에 이채로운 정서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용악산의 으뜸가는 경치는 이 대봉에 올라서서 구감하는 그 맛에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보면 마음이 즐겁고 시원하고 우리 이런 멋에 등산합니다.
용악산의 이 아름다운 단풍을 보면서 내 나라, 내 조국이 제일이로구나 하는 궁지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 아름다운 조국 산촌을 더 잘 가꾸고 조국의 부강 번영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결심도 굳어지게 됩니다.
더더욱 찬란하고 풍성해질 우리의 내일을 기약해주며 만산의 붉은 단풍은 끝없이 설레이고 있습니다.